임민혁 전진 패스 일루셴코. 자, 중앙 쪽으로 볼이 흘 오! 패스 일루셴코. 자, 중앙 쪽으로 볼이 흘 오! 주심과 지금 충돌이 있었는데요. 자, 그대로 진행이 되나요?
아, 그대로 진행되고 있고요.
자, 김보섭. 자, 김보섭, 김보섭, 김보섭! 막아내고 있습니다. 세이브를 해내고 있는 양한빈입니다.
아, 에프씨 서울 선수들은 지금 심판에게 강력하게 항의를, 항의를 하고 있어요.
네. 이게 이제 심판이 볼 맞은 게 아니고 어, 네.
네, 선수랑 부딪혔던 장면이기 때문에 네.
볼까요? 자, 볼만 바라보고 있다가 동선이 겹치면서 지금 충돌이 있었고요. 자, 경기는 그대로 진행이 되면서 김보섭의 오른발 슛을 양한빈이 이번엔 막아냈습니다. 코너로 연결이 됐습니다.
아, 지금은 이제 계속 인플레이가 되는 상황에서 김보섭 선수가 또 잘 돌파해서 슈팅까지 이어갔거든요.
네. 네.
골로 연결될 수 있는 상황.